아니, 안 타실 텐데.
아니, 핸드폰을 저기 저 고장나고 고쳤는데 전화번호가 여러 개 날라갔어.
한 4명, 4명.
아이고. 아.
오늘 형 안 와요? 왜 막걸리가 화순 막걸리 가져와야지. 나 그것 때문에 올라왔는데. <laughs> 예. 수고하세요. 못 온다고 바쁜 일 있다고. 또 아줌마 만날 일 있나? <laughs> 당신이 바쁘게.
이게 킥이 왜 달렸지?
음,
아. 몇 개야? 아이고, 12시.
어, 여기.
아이고, 어깨가 어디 가네.
아이고, 이렇게 많이 많이 싸웠어요, 이렇게.
아, 안 계시구나.
식사도 안 하고 오셨나 보다. 식사를 하고 왔더니 배가 부르 커피 한 잔 해요.
어? 늦게 오신 거 일찍 오신 거?
어, 같이 올라왔어요, 같이.
아, 그래요? 안녕하세요.
아이고.
아까보단 낫다.
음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늦게 오신 거.
차가 고장이 나서 갔는데 스위치 하나 누르고 고쳐지더라고.
<laughs> 아직도 그거 못 고치세요? 그 정도는. <laughs> 정령이 그냥.
나도 처음 알았어.
어, 처음 알았어요?
어떤 사람이 그런 말 하더라고. 차 폐차될 때까지 그 기능 모르는 거 많다고.
맞아, 맞아.
네, 그렇죠. 쓰던 것만 쓰고. <laughs>
핸드폰하고 똑같은 거.
핸드폰도 우리 뭐 서너 가지 막 수백 가지, 막 수천 가지 있는데 기능이.
아는 몇 가지만 들으라고.
<laughs> 그래서 예전에 엘빈 토플러가 삼일국가에서 그거 <laughs> 못 따라간다고 정보화를 나이가 먹을수록. 그래서
요새 태어날 때부터 그냥 태어나자마자 그냥 핸드폰 갖고 놀잖아.
예. 그리고 막 기능이 엄청 발달해갖고
예.
요즘 뭐 애플 갔더니 저 서비스센터 갔더니 거기서 막 교육시키더라. 근데 진짜 신기한 기능이 되게 많더라고요.
예, 겨울시켜 거기에 토요일마다 애플뿐만 아니라 삼성도 시켜 토요일마다 시키더라고.
음, 예. 그, 어, 어휴, 시원해. 뚜껑을 들고. 뜨끈뜨끈하네. 벨다리 커피.